영화 소리도 없이의 유아인과 정직한 후보의 라미란이 제사십일 회 청룡영화상 남녀주연상을 받았다. 구일 오후 아홉 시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에서는 제사십일 회 청룡영화상이 개최됐다. 남산의 부장들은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했다. 청룡의 여신 김혜수와 삼 년 연속 청룡의 남자로 낙점된 유연석이 공동 엠씨를 맡았으며 에스비에스와 네이버티비를 통해 생중계됐다. 올해 시상식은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개최 이래 처음으로 무관중으로 진행됐다. 이날 최우수 작품상의 영예는 남산의 부장들에게 돌아갔다. 우민호 감독이 연출한 남산의 부장들은 지난해 초 개봉해 사백칠십오만 관객을 모으며 평단과 흥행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 사실 감독상 조금 예상했는데 그래서 감독상 수상소감은 준비했는데 전혀 준비 못했다. 우민호 감독은 정말 예상 못했다. 청룡이 대단하다며 내부자들로 사실 청룡에서 작품상 받았는데 또 받았다. 이병헌 선배님과 작품하면 작품상을 받는다. 다음에 또 받고 싶으면 꼭 선배님과 해야 할 것 같다며 재치 있는 소감을 밝혔다. 이어 남산의 부장들은 배우들이 정말 빛나는 영화였다. 우리 배우들의 훌륭한 연기 덕분에 이 상을 대신 받는 것 같다며 고마움을 전했다. 임대형 감독은 전혀 예상 못해서 얼떨떨하다고 운을 뗐다. 감독상은 윤희에게 임대형 감독이 수상했다. 이어 김희애 아니었으면 시작도 못했을 것 같다. 정말 존경하고 감사드린다며 내게 소중한 길잡이가 되어준 김소혜에게도 감사하다고 배우들에게 감사 인사를 했다. 윤희에게가 퀴어 영화라고 밝힌 임대형 감독은 보시다시피 지금은 엘지비티큐 콘텐츠가 자연스러운 이천이십일 년이다. 그게 정말 기쁘고 앞으로 더 고민해서 좋은 영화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제사십일 회 청룡영화상 시상식이 구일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열렸다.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한 남산의 부장들. 인천 허상욱 기자 우갭스포 주차전 닷컴 슬래시 이공이일 점 공이 점 공구 슬래시 제사십일 회 청룡영화상 시상식이 구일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열렸다. 인천 허상욱 기자 우갭스포 주차전 닷컴 슬래시 이공이일 점 공이 점 공구 슬래시 남우주연상은 소리도 없이의 유아인이 수상했다. 임대형 감독이 감독상을 수상하고 있다.
극중에서 한마디 대사 없이 표정과 행동만으로 인생 캐릭터를 연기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입증한 유아인은 사도에 이어 두 번째 남우주연상을 받았다. 유아인은 최근에 이병헌 선배님과 촬영 현장에서 무대 공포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이병헌 선배님도 무대에 올라오면 너무 긴장되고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관객, 다른 배우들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얼마나 우리가 좋은 말을 전할 수 있을지 무대가 참 무겁다고 해주시는 말씀 들으면서 참 못했던 그동안의 내 시간들을 돌이켜보고 위로도 됐다. 여기 계신 많은 선배님들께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여러분들이 바로 나의 영감이었다. 내가 배우로서 꿈을 키울 수 있도록 오랫동안 내 앞을 지켜주셨던 분들이라고 생각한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크게 감사드린다고 인사했다. 이어 소리도 없이란 작품이 알려진 것처럼 저예산의 아주 독특한 스타일의 희한한 말 그대로 호불호가 많이 나뉘는 영화라는 평을 많이 받았는데 배우로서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내가 어떤 작품에 참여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들이 참 커지는 것 같다며 홍의정 감독이 주신 제안은 배우로서의 처음 시작을 상기하게 하는 그런 작품이었다. 위험한 요소들도 많고 상당히 저예산으로 진행되는 만큼 현장에서도 고생할 것 같고 영화의 퀄리티가 보장될 수 있을까란 우려가 있었지만 작업에 임하면서 가장 큰 가치로 두었던 건 새로움이고 감독님이 가진 윤리의식이었다. 영화라는 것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아시는 분과의 작업을 하게 돼 너무 기쁘다. 어디에서든지 어떤 분들에게든지 사용당할 준비가 되어 있다. 배우로서 살아가겠다고 밝혔다. 마음껏 가져다 써라. 라미란은 정직한 후보로 여우주연상 트로피를 품에 안았다. 나한테 왜 이러냐는 위트 있는 말로 소감을 시작한 라미란은 코미디 영화라서 노미네이트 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했는데 왜 상을 주고 그러냐며 울컥했다. 그는 삼십사 회 때 조연상 수상했는데 그때 다른 곳에서 상 받으면서 우스갯소리로 다음에는 주연상으로 인사드리겠다고 했는데 노미네이트 되자마자 받아버렸다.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작년에 우리가 너무 어려운 시기를 지나왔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작은 웃음이라도 드린 것에 많은 의미를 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다. 그러면서 청룡에서 코미디 영화가 상을 받다니 너무 감격스럽다며 정직한 후보이 찍으려고 하고 있다. 정말 죄송하지만 내년에도 여러분들의 배꼽 도둑이 되어보겠다. 앞으로 또 다른 배우로서 다음에도 꼭 주연상 받으러 오겠다. 감사하다며 유쾌한 소감을 전했다.
남녀조연상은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의 박정민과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의 이솜이 수상했다. 먼저 박정민은 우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다. 저희 영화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셨던 많은 관객분들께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예상은 못했지만 아주 작은 기대 정도는 하고 있었다. 이어 진짜 예상을 못했다. 만약 내가 이 마이크 앞에서 딱 한 사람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할 수 있다면 했을 때 딱 한 분이 떠올랐다며 사실 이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다. 내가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이 영화를 촬영할 때 내게 항상 괜찮냐고 물어봐준 친구가 한 명 있다. 늘 나의 안부를 물어주고 궁금해 해주던 친구가 작년에 하늘나라로 갔다며 지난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고박지선을 언급했다. 고인과 각별한 사이였던 박정민은 내가 아직 그 친구를 보내지 못했다. 내가 만약에 상을 탄다면 괜찮냐고 물어봐주지 못한 거에 대해서 사과하고 하늘에서 보고 있는 그 누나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앞으로 더욱 열심히 최선 다해서 연기하겠다고 얘기해주고 싶었다. 이 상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다며 눈물을 글썽였다. 떨리는 표정으로 무대에 오른 이솜은 정말 몰랐다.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 저희 영화 개봉하기까지 힘써주신 분들이 많다며 고마운 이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이어 영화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 애정이 식지 않을 것 같다. 그 이유는 아마도 현장이 너무 좋다. 지금도 목표 이루기 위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 존경스럽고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다. 난 내가 좋아하는 현장에서 계속 일할 수 있도록 성장하고 준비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다고 소감을 전하며 영화에 대한 진심을 드러냈다. 남녀 신인상은 버티고의 유태오와 찬실이는 복도 많지의 강말금이 받았다. 정말 마음을 비우고 왔다며 얼떨떨한 표정을 짓던 유태오는 이어 영화 관계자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배우 천우희. 그는 내 인생에서 신인 연기상을 받는 게 처음이고 마지막일 거다. 소속사, 스태프 등의 고마움을 전했다. 그래서 오늘 이 순간을 평생 잊지 않겠다며 가슴 벅찬 소감을 밝혔다. 강말금은 귀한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오래전부터 어떤 사람의 꿈을 영화로 만드는 작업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막연히 생각했는데 찬실이는 복도 많지를 통해서 그런 경험을 하는 행운을 누렸다. 삼 년 전에 시나리오를 받았는데 촬영, 개봉까지 아주 행복했던 것 같다고 말했다. 이어 글을 끝까지 쓰고 영화를 끝까지 만든 김초희 감독님께 가장 크게 감사드리고 싶다.
영화가 완성되기까지 가장 큰 힘이 되어주신 윤여정 선생님께도 감사드리고 싶다고 전했다. 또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마스크 쓰고 영화관 찾아주신 관객분들께도 영광 돌리고 싶다. 제사십일 회 청룡영화상 시상식이 구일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열렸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고 덧붙였다. 배우 유아인, 정유미가 청정원 인기 스타상을 수상하고 있다. 인천 허상욱 기자 우갭스포 주차전 점 컴 슬래시 이공이일 점 공이 점 공구 슬래시 연예계 대표 절친인 유아인과 정유미는 이날 나란히 청정원 인기 스타상을 수상했다. 먼저 무대에 선 유아인은 뒤늦게 올라온 정유미의 손을 꼭 잡으며 훈훈한 장면을 연출했다. 유아인은 운 좋게도 이런저런 많은 상을 받아봤는데 사실 가장 받고 싶은 상은 인기 스타상이었다. 드라마, 영화 통틀어서 처음 받아보는데 너무 기분 좋다며 요즘 인기에 목이 말라 있는데 더 열심히 할 테니까 꾸준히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정유미는 예상치 못한 상이다라며 너무 좋아하는 친구랑 이 상을 받게 돼 너무 기쁘고 좋다고 말했다. 계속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정유미를 보면서 유아인은 우리 둘 다 왜 이럴까? 라고 물었고 정유미는 모르겠다며 웃음을 터뜨렸다. 이어 정유미는 팔십이 년생 김지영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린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